안녕하세요. 오디오북 소라소리의 윤소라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책은 정소현 작가의 너를 닮은 사람입니다. 이 작품의 키워드는 용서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개인의 이기심으로 인해서 발생한 잘못을 실수라고 스스로 합리화시키는 나와 그 잘못으로 인생을 망치게 된 너, 그 둘 사이에 진정한 사과와 용서는 가능한 것인지. 작가는 끝끝내 우리가 생각하는 선과 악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늘 마주하는 현실의 모순이기도 하고요. 나가 너인지, 너가 나인지, 너를 닮은 나, 나를 닮은 너, 너를 닮은 사람 시작합니다. 너를 닮은 사람. 클라인, 너는 내 집을 향해 서 있었다. 내가 언제부터 그곳에 서 있었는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짐작할 수 없었다. 리사를 태운 남편의 차가 출발할 때까지도 너는 거기 없었다. 마을 산책로를 향한 창문의 프레임 안쪽에 미동도 없이 서 있는 여자의 모습을 보았을 때 그 사람이 너라고 생각했다. 작달막한 너는 지난 세기 말 유행했던 종아리에 반을 덮는 검은 롱코트를 입고 가만히 서서 내 집을 응시하고 있었다. 그 코트는 내가 다른 누구도 아닌 너라는 것을 알려주는 증거였다. 코트는 내가 결혼하기 전 나와 함께 시 외곽의 아울렛에서 예복 대신 구입한 것이다. 돌아오는 내 차 안에서 넌 그렇게 비싼 브랜드의 코트는 처음 입어본다며 천진하게 웃었다. 너의 두 달치 점심값 정도 되는 그 코트가 싸구려 원단으로 만든 기획 상품이라고, 입어봐야 별로 따뜻하지도 않을 거라고 차마 너에게 말하지 못했다.
너는 폴리에스테르가 3분의 2쯤 섞인 육중한 코트를 입고 추위를 모르는 사람처럼 가벼운 걸음으로 사뿐사뿐 걸어다녔다. 비싼 옷을 입어본 적이 없다는 것을 자랑처럼 말하는 너. 값싼 옷 따위로 금세 따뜻해지는 네가 부러웠다. 그 무렵 네가 부러웠다. 내가 가진 모든 것들, 내가 가지지 못한 것들, 어느 하나 부럽지 않은 것이 없었다. 그 싸구려 코트마저 부러웠다. 내가 10년도 더 지난 그 낡은 옷을 아직까지 입을 줄은 몰랐다. 그리고 세월을 거슬러 온 그 옷이 그렇게 무섭게 느껴질 줄은 몰랐다. 얼마 전 리사의 학교에서 너를 닮은 사람을 보았다. 리사는 미술교사에게 폭행당해 전치 3주의 상해를 입었다. 미술교사는 폭언을 퍼부으며 주먹과 책으로 리사의 머리와 얼굴을 함부로 내리쳤다. 같은 반 아이가 그 장면을 찍은 동영상을 인터넷에 올리면서 이 사건이 세간에 알려지게 되었다. 리사는 태어나 처음 당한 폭력에 이만저만 충격을 받은 것이 아니었다. 게다가 그 수치스러운 장면을 많은 사람이 보았다는 사실을 더 끔찍하게 생각했다. 얼굴과 머리에 피멍이 들고 고막이 터진 채로 돌아온 리사는 한동안 방 밖으로 나오지 않았다. 아이의 친구들이 얼마나 처참한 광경이었는지 내게 이야기해 주었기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 수 있었다. 나는 차마 동영상을 볼 수 없었다. 한달음에 학교로 달려가 딸을 때린 교사를 만났다. 그녀는 도리어 폭행을 당한 사람처럼 초점 없는 눈으로 멍하니 앉아 있었다. 나는 10여 년 전에 유행했던 옷차림 그대로 젊지 않지만 그렇다고 늙지는 않은 아가씨도 아줌마도 아닌 이상한 분위기의 그녀를 보고 소스라치게 놀랐다.
클라인, 그건 분명 너였다. 만나지 말아야 할 사람과 다시 인연이 닿았다는 생각 때문이었는지, 먼지 쌓인 박제 같은 외양 때문이었는지 불쾌하고도 불길한 기분이 들었다. 그러나 그녀는 나를 전혀 알아보지 못하고 생면부지의 사람처럼 대했기에 내가 아닐지도 모른다고 생각했고, 헤어질 때쯤 그녀가 그저 너를 많이 닮은 사람인 것을 확신하고 안심했다. 그녀는 체벌에 관해서는 처벌받을 것이지만 아이의 잘못이 크기에 사과는 하지 않겠다고 했다. 내 딸이 얼마나 부잡스럽고 아나무인인지 설명하려 했었으나 난 누구보다 그 애를 잘 알고 있었다. 그녀는 그 애가 어떤 아이인지 전혀 알지 못했다. 그 사랑스러운 아이는 요즘 애들과는 다르다. 다른 아이들이 그녀를 미친 미술 선생을 줄여 만든 미미씨라는 별명으로 부르며 조롱해도 내 딸만은 거기에 동참하지 않았다고 했다. 내 딸이 수업 시간에 떠들지 않은 것은 분명했고 잘못한 게 있다면 미술 시간에 다른 공부를 한 것뿐이다. 그건 미술교사를 무시해서가 아니라 특목고 시험을 앞두고 초조해져 실수를 한 것뿐이다. 그녀는 무조건 잘못을 빌라는 자신의 말을 듣지 않고 제 상황을 설명하려던 아이의 당돌한 행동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게 분명하다. 아니면 예체능 과목을 경시하는 풍조에 대한 분노를 한꺼번에 터뜨린 것일지도 모른다. 나는 뻔뻔한 얼굴로 잘못한 것이 없다고 말하는 그녀가 평생 교단에 서지 않기를 바랐지만 약간의 벌금을 내고 몇 개월 휴직하는 것으로 사건이 마무리되었다. 내가 실의에 빠져 불면에 시달리자 아이의 아빠가 나섰다. 그 뒤로는 내가 관여하지 않아 그 일이 어찌 되었는지 모른다. 나는 아이가 마음을 추스르도록 도우려 했지만 소용없었다. 한 달여 동안 아이는 마음을 잡지 못하고 방황했다.
입시를 망친 것은 차치하더라도 마음의 상처를 회복할 수 있을지가 걱정이었다. 리사가 학교로 돌아간 것은 교감의 전화를 받은 뒤였다. 교감은 미술교사가 학교를 그만두었다고 했다. 그녀 스스로 그만두었든 남편의 인맥을 통해 압박을 받았기 때문이든 상관없었다. 그런 교사는 무슨 수를 써서든 그만두게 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했다. 그런 사람이 학생을 가르친다는 것을 용납할 수 없었다. 리사는 등교를 했고 시간이 흐를수록 점차 안정을 찾는 것 같았지만 전처럼 명랑하고 자신감 가득한 아이로 돌아가지 못했다. 상처 하나 없던 아이의 마음에 큰 흉터를 남긴 그녀를 용서할 수 없었다. 내가 집 앞에 나타나기 전까지 그녀가 단지 너를 닮은 사람이라는 것을 추호도 의심하지 않았다. 내가 아는 너는 그 여자가 드러낸 일그러진 열등감이나 사나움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었다. 게다가 아르바이트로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에 진저리를 쳤던 내가 교사가 되었을 가능성도 희박했고 이제 30대 후반에 접어들었을 내가 20대의 모습과 똑같을 리도 없었다. 나와 성까지도 같은 그 흔해 빠진 이름은 어디에나 한두 명씩 있기 마련이었고 내가 나를 모른 채 할 이유도 없었다. 그랬기에 내 얼굴을 보고 내 이름을 듣고도 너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그런데 그 이상한 여자가 너였다니 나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나를 모르는 척했던 내가 왜 이제 와서 집까지 찾아왔는지 알 수 없었다. 우리는 10여 년 전 괴테 인스티튜트 초급 독일어 교실에서 처음 만났다. 첫날 나란히 앉았던 너와 나는 성과 이름이 같았다. 내 연배에서는 흔치 않은데 네 연배에서는 아주 흔한 이름이었던 것 같다.
독일어 선생님은 편의상 이름 앞에 A, B를 붙이려 했지만 너는 어디를 가나 내 이름 앞에 달려있는 수많은 A 또는 B가 지겹다며 너를 작다는 의미를 지닌 클라인이라고 불러달라고 했다. 내 키는 작았고 나보다 14살이나 어렸기에 그 이름과 잘 어울렸다. 그날부터 사람들은 너를 클라인이라고 불렀고 너는 새로 생긴 이름을 마음에 들어했다. 독일어를 시작한 것은 무언가 되고자 해서가 아니라 외로움과 열등감 때문이었다. 네게 말한 적은 없지만 20대 초반에 나는 너만큼 가난했고 더 바빴으며 끔찍하게 치욕스러웠다. 빚쟁이들에게 쫓겨 거처를 옮겨 다니며 제 이름조차 못 쓰고 살았던 부모는 내가 성인이 되자 기다렸다는 듯 내 명의로 신용대출을 받아 잠적했다. 나는 만져보지도 못한 돈을 갚기 위해 밤낮 없이 일했지만 결국 신용불량자가 되었다. 그런 상태로는 정규직은 고사하고 계약직으로도 취직하기 어려웠다. 낮에는 작은 회사에서 일용 사무보조원으로 일하고 밤에는 찜질방 청소를 하며 부쳐 지냈다. 조금 더 쉽게 목돈을 벌 수 있는 더러운 일들이 손짓했지만 내 부모같이 음지의 곰팡이처럼 살고 싶지 않았기에 가까스로 외면하곤 했다. 내가 다니던 회사에서 방위산업체 근무를 하던 7살 연상의 대학원생이 사장 아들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가 나를 가난에서 구제해 줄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한 번도 연애를 해본 적이 없는 그의 마음을 얻는 것은 어렵지 않았다. 그는 재미없고 매력 없는 사람이었지만 상식적이고 성실한 사람이었기에 내 부모처럼 나를 힘들게 하진 않을 것 같아 나쁘지 않았다.
우리는 시부모의 완강한 반대를 물리치고 결혼에 성공했다. 강렬했던 가난은 허무할 정도로 쉽게 끝났지만 곧 친절로 위장된 은근한 멸시가 그 자리를 채웠다. 결혼한 지 6개월 만에 첫 아들을 낳은 나는 그의 가족으로 편입될 수 있을 거라 기대했지만 그것은 순진한 생각이었다. 그의 가족은 태생과 계급이 다른 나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시부모와 그의 형제들은 나를 매우 깍듯하게 대하며 상냥하게 말을 걸긴 했지만 나와 대화하고 싶어 하지는 않았다. 파산한 내 부모, 고졸 학력, 내 존재 자체가 동정과 경멸의 대상이었다. 그러나 나는 사랑스러운 아들과 나를 위하는 남편이 있어 견딜 수 있었다. 아들은 내 젊음을 파먹으며 쑥쑥 자랐고 나의 남은 20대는 낮잠처럼 무의미하게 흘러갔다. 위로가 되는 것은 시간이 흐른다는 사실뿐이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른 후 내게 남은 것은 외로움 말고는 없었다. 중학생이 된 아들, 늘 바쁜 남편은 하숙생처럼 집을 오갔고 나는 그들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며 집을 지켰다. 외로워 견딜 수 없었지만 딱히 만날 친구도 할 일도 없었다. 어린 시절 꿈은 고급 빌라에서 돈 걱정 없이 사는 것이었다. 그것이 현실이 된 지금 이루고 싶은 꿈도 없었고 하고 싶은 것도 없었다. 어느 날 나는 집 근처를 산책하다가 화장실을 찾느라 평소 늘 지나치곤 했던 괴테 인스티튜트에 들어갔다. 로비 게시판에 붙은 시간표를 보고 독일어 강좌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새로운 공부를 해 남부럽지 않은 직업을 갖고 싶다고 생각해 본 적은 있었지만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던 나는 독일어 강좌를 신청했다.
독일어 강좌의 수강생은 대부분 유학을 앞둔 대학생이거나 대학원생이었다. 너도 회화과 2학년생이었고 유학을 계획하고 있었다. 대학을 나오지 않은 30대 주부인 나는 이질적인 존재였다. 사람들은 내게 중학생 아들이 있다는 것에 놀랄 뿐 더 관심을 두지 않았다. 사람들은 자신의 전공과 유학을 화제로 삼아 쉬는 시간이나 강의가 끝난 뒤 카페테리아에 모여 앉아 대화를 나누었고 스터디 그룹을 만들기도 했지만 나는 자격지심 때문에 그들과 섞이지 못했고 그들도 나이 많은 나를 끼워줄 생각을 하지 않았다. 너는 늘 수업이 시작한 뒤에 들어와 끝나기가 무섭게 교실을 나가곤 했다. 너는 내 옆자리에 앉아 독일어로만 진행되는 수업을 전혀 알아듣지 못하는 나를 도와주곤 했다. 네가 아니었다면 나는 독일어 공부를 중간에 그만두었을지도 모른다. 너에게 고맙다며 밥이라도 사주려 했으나 너는 밥 먹을 시간도 없다며 사양했다. 늘 바쁜 척하는 내가 은근히 얄밉기도 했지만 나를 상대해주는 사람은 내가 유일했기에 절실하게 가까워지고 싶었다. 그래서 미술의 문외한이었던 나는 네게 쉽게 읽을 수 있는 미술책을 추천해달라고 하거나 갤러리를 다녀와 빈약한 대화를 이어나갔다. 한 코스가 끝날 무렵 우리는 사생활을 이야기할 정도로 가까워졌고 이어지는 강좌를 하나하나 함께 들으며 둘도 없는 친구가 되었다. 나는 너와 인생에 아주 중요했던 한 시절을 함께 보냈다. 너와 헤어진 후 내 삶은 그 이전과 완전히 달라졌다.
나는 과거를 뒤돌아보지 않음으로써 시간을 함께한 사람들을 내 인생에서 퇴장시킴으로써 한 시절을 정리했다. 너도 그렇게 정리한 과거의 인물이며 내 삶에 다시 끼어들면 안 되는 존재였다.